그까지만 붙잡더라. 네. 그쪽 지방에서는 소고기 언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나중에는 보니까 먹어서 사람들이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역별 특화 음식 골목 투어 13탄 황학동 야채곱창 골목입니다. 이 황학동 야채곱창 골목에는 곱창 가게들이 쭉 있습니다. 왕십리 뉴타운이 생기기 전에 황학사거리 주변으로 많은 곱창집들이 장사를 했고 유명했죠. 이 황학동 곱창 골목이 유명한 이유가 황학시장이 닭과 돼지의 부산물을 많이 팔고 있어 신선한 재료를 구하기 쉽기 때문이라네요. 서울에서 유명했던 황학동 곱창골목에는 70여 개 달했던 곱창집들이 하나둘 문을 닫고 뿔뿔이 흩어졌지만 여전히 몇몇 곱창집이 남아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영미네 곱창 본점이 맛있다고 주변 지인들에게 들어서 찾아가 봤어요.
그래갖고 막 그까지만 네. 아버지도 그거예요. 그러는데
이 집 메뉴판은 글로벌합니다. 곱창이 아닌 다른 메뉴들도 있어요. 꼼장어, 오돌뼈, 닭똥집, 오징어볶음. 뭔가 포차 느낌이 나네요. 야채곱창 2인분 주문해봅니다. 1인분씩 주문이 안 된다는 게 아쉬웠어요. 첫 메뉴를 2인분 이상 주문하고 다음 주문부터는 1인분씩 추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당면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네요. 일반 잡채용 당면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조금 더 통통한 당면이에요. 식감이 참 좋습니다. 여기 정말 대박인 맛집인 것 같았어요. 곱창에서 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정말 실화인가 싶을 정도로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. 돼지곱창 냄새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 여기 와서 드시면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아쉬웠던 점은 볶음밥이 따로 없고 공깃밥만 있다는 점이었어요. 계란찜도 없는 게 아쉬웠습니다.
아니 근데 오늘은 좀 많이 먹었네. 저기서도 먹었지. 거기서도 지금 너도 잘
동창회나 모임이나 이런 데 와서 술 먹지. 나.
옛날에는 1인분씩 따로 주문이 가능했다던데 이제는 모든 메뉴가 2인분부터 주문 가능하다네요. 2인분 주문 후 따로 추가로 1인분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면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.
잠을 못 자. 그래서 얘네들은 난 바닥에서 자요. 침대 이렇게 제껴놓고 다가 떨어지는 거야. 그게 이 양쪽 요
소곱창만 곱창이라 말하는 분들에게 한방 세게 먹이기 딱 좋은 집입니다.
내려서 또 술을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산악회에서 다니면서 술을 조금 늘은 것 같아. 근데 지금 또 해갖고 국복을 남아치다가 혼자
그쪽 지방에서는 소고기.
조카로 매형 내 동네 너희서 소주 한 박스 맥주 모르겠더래. 근데 언제 떨어진지 모르는데 나중에는 보니까 봐야지.
정겨운 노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집이었어요. 맛있는 저녁 식사와 술 한잔 곁들이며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딱 좋은 집입니다. 솔직 리얼 리뷰 솔리리 여기까지입니다. 입맛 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